자, 한 개의 주사위를 서른여섯 번 던진답니다. 많이 던지고 있어요. 자, 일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로 잡았습니다. 음, 그러면 이항 분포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겠죠? 이산확률 변수고요. 주사위 던지니까 독립시행, 그러니까 이항 분포를 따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러면 B 몇 번? 서른여섯 번 시행하고요. 자, 어떤 사건? 어, 일이 나오는 사건에 관심을 둡니다. 그러면 그것의 확률은 육분의 일이 되겠죠. 어, 그랬을 때 이것이 알파에서 최소값 베타를 가질 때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음, 평균과 분산을 쓰겠죠. 어, 평균과 분산을 먼저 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두 개 곱하시면 평균 육 구해지겠고요. 거기에다가 육분의 오를 곱하시면 되죠. 그래서 분산이 또 오가 되는 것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얘를 풀어보시면은 지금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제곱 이렇게 되죠. 되나요? 자, 그러면은 얘는 찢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고 이에이는 상수니까 앞으로 뽑아내고 a는 또 밖으로 또 뽑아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를 구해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구해? 예, 분산해서 구해내야지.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면 분산이 나온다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분산이 오야. 그쵸? 자, 변량 제곱의 평균은 모르고요. 자, 평균은 알고 있어요. 육입니다. 제곱하시면 삼십육 나오죠. 그래서 변량 제곱의 평균이 어, 넘겨주시면 사십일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평균은 육이죠. 그래서 십이 에이 되겠고요. 자, 플러스 에이제곱. 자, 다시 써주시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사십일 되겠고요. 자, 문제가 다음과 같이 바뀌죠. 요거 계산한 게 얘야. 그러니까 얘가 예, 최소값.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 차식이잖아요. 이 차식의 최소값, 예, 표준형 해주시면 되겠죠. 미분하실 수 있으면 미분하시면 되겠고요. 자, 표준형 만들어 주시면은 이렇게 되겠고 삼십육이 나가야 되겠네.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사십일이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가 육에서 최소값 오를 갖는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알파가 육, 베타는 오 더해주시면 십일이 되겠습니다.